알았어, 한번 준비해보자.
영화 극한 직업의 최반장 역으로 나오셨던 송영규 배우님이 공연영상학과의 매체연기실습 교수님으로 오셨는데요.
남자친구 있어요?
조별 발표를 통한 실연에 대해 피드백이 진행되는 수업이라고 하네요.
아니, 남자는 무슨 자주 순진해서
이번 시간에는 영화 완벽한 타인의 장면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좋고. 나중에 우리 애기도 소영이 같은 딸이었으면 좋겠다.
잠시 감상해볼까요?
애기라니? 애기 가졌어? 아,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가지려고.
아, 잘해, 잘해.
아이폰하고 안드로이드 폰 안드로이드.
작품과 배역 모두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선택하여
남자가 뭔데?
당연히 안드로이드지.
발표하며 송영규 교수님은 그런 자율성을 존중하여 자연스럽게 피드백하는 방향으로 지도하신다고 해요.
싸고 다루기 쉽고 바이러스 잘 막고 일일이 업데이트 안 해주면 완전 바보. 맞아요. 우리 자기도 1, 2비 안 챙겨주면 완전 아무것도 못한다니까요.
미친놈 씨. 야, 당분간 모른 척 좀 해줘라. 어?
언니, 형부 정신과 치료 받고 있대. 오빠가?
뭐라도 해보고 싶어서. 우리가 헤어지더라도 노력했다고는 할 수 있게.
아까와는 사뭇 다른 카리스마 있는 눈빛.
여보세요? 장석호 씨 듣고 계십니까?
직접 개인별 피드백도 꼼꼼하게 해주신다고 해요.
보이스피싱이래.
멋져요, 교수님.
진짜요? 경찰서라는데?
진짜. 방카 진짜 어렵게 구했거든. 한 번만 도와줘.
근데 연우야, 이런 일로 연락하는 거 좀 불편해.
열정 가득 훌륭한 지도에 힘입어 미래의 대배우들이 탄생할 그날까지 응원합니다.
우리 남편도 기분 나빠하고.
파이팅!